필요하실 때 외부에서 샤워하시고 발 씻고 들어가셔가지고 생활하시면 되는 모델이에요. 그럼 이제 들어... <laughs> 안녕하세요. 캠핑카조의 루시입니다. 오늘 W 카라반에 나와 있고요. 지금 보시는 모델은 플래닛 미니 플러스라는 모델인데요. 지금 외관에 보면 너무 이뻐요. 동글동글한 모양의 지금 카라반이고요. 이 프레임 자체는 바깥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프레임입니다. 그 제 머리 위로 보이는 어닝이 보이실 거고요. 그 제가 지금 여기 밖에 외관에 보게 되면요, 티비 케이블하고 이백이십 볼트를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살짝 옮겨가면요, 지금 외부에서 지금 그 수납을 할 수 있도록 크게 갖춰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일로 오게 되면요, 조금 다릅니다. 살짝 열어보게 되면요, 외부 샤워 그 시스템이 되어 있어가지고요, 바깥에서 외부 활동을 하시다가 필요하실 때 외부에서 샤워하시고 발 씻고 들어가셔가지고 생활하시면 되는 모델이에요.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에 있는 락을 해주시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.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요, 지금 그 방충망이 되어 있어가지고요, 문 열고 이렇게 닫았다가 필요 없을 때 이렇게 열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문 옆에 들어오게 되면요, 옆에 컨트롤 패널이 갖춰져 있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밑에 바닥 난방이라 가지고요, 난방을 조절할 수 있는 그 컨트롤이 갖춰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리모컨이 있어요. 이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요, 카라반을 밖에서 본인이 직접 이렇게 조절할 수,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리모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문 옆에 보게 되면요, 또 다른 부분에 이제 조명을 조절할 수 있는 그 패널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이렇게 눌러볼게요. 하나씩 꺼질 거예요. 이렇게 꺼지고요. 다시 켜볼게요. 그 간단하게 터치로 되어 있어가지고 쉽게 조작할 수가 있고요. 여기 보게 되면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전체 그 파워를 차단시키는 그 스위치라 가지고요. 간단하게 이렇게 꺼버리게 되면요, 다 이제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주방 부분에는요, 수납장이 잘 갖춰져 있어요. 빼게 되면 넓게, 어, 도구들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밑에 부분에는 지금 워터 탱크가 지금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옆에 보게 되면 전자레인지, 그리고 밑에 또 수납장이 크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냉장고가 있고요. 짠! <laughs> 보이시나요? <laughs> <laughs> 이렇게 큰 맥주를 넣을 수 있을 정도로 냉장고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주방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, 공간이 되게 넓어가지고 많은 거를 하실 수가 있어요. 보통 때는 커버 닫아 놓으시고요. 뭐 다른 거 하셔도 되고요. 일단 커버를 열어가지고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열게 되면 지금 싱크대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옆에 버너 작은 거 그리고 큰 거 두 개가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 위로 보게 되면요, 수납장이 있어가지고 필요하신 뭐 자재라던가 뭐 파스타, 뭐 라면 이런 거 넣어가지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주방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금 커버가 더 닫힌 게 있어요. 뭘까 하실 텐데요. 이거를 내리게 되면요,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꺼줄 수 있는 데가 있고, 그리고 유에스비 세 개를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거실 부분에 지금 제가 앉았는데요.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앉아있는 밑에는 다 수납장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제 머리 주변으로는 싹 다 수납장이 있어가지고요. 간편하게 필요하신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양쪽 사이드 밑으로는 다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. 꽃 끝 코너에는 지금 북라이트. 지금 제 머리 위로는요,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에어컨 같은 경우는 옵션입니다. 만약에 기본으로 하신다고 하면요, 그 팬이 들어갈 예정이고요. 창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밖으로 여는 방식이고, 위에서 올리게 되면 지금 방충망, 밑, 위에서 내리게 되면 커튼이 내려오도록 되어 있어요. 보이는 이 부분은요, 어, 테이블을 밑으로 내려가지고 침대로 변경이 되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내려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쿠션을 이렇게 밀고 밀게 되면 이렇게 그 침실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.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. 쿠션을 빼고 눕게 되면 요 정도 남아요. 그래서 키가 크신 분도 주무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세 명 정도는 거뜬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방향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누워도 남나? 남아요. 그럼 이제 화장실을 좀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, 화장실 공간이 넓어가지고 제가 쓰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높거든요, 이것도. 그래서 키 크신 분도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위에 지금 팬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사용하실 때 올려가지고 쓰시면 되고요. 반대편에 세면대 위치 있고, 그리고 동시에 샤워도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. 어, 여기는 좀 특이하게 스팟라이트, 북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. 앞에 제 앞으로 있는 거는 이제 휴대용 그 화장실 변기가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앞에는 지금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와 있는데요. 터치식이어가지고, 어, 편하게 껐다가 켜서, 켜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짠! 루시예요. 아직 구독 안 하셨다고요? 여기 이쁜 얼굴 보이시죠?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채널로 이동합니다. 그리고 구독료는 받지 않습니다. 무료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여기 아래에 보시면 또 다른 영상이 보일 거예요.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다른 영상도 클릭하셔서 잘 지켜봐 주세요. 그럼 저희는 이만 안녕!